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바이러스보다 먼저 가자. 우리들의 지혜여 사랑이 용기는 지금 의사, 격려는 간호사, 바이러스보다 먼저 가자. 두려움보다 먼저 가자. 고통에 기꺼이 손을 내밀자. 우리들의 용기는 병균 따위보다 강하다. 우리들의 격려는 혐오 따위보다 거룩하다. 그러니 내일보다 먼저 가자. 우리들의 희망을 현재이게 하자. 설령 그것이 내일이라 해도 현재로 저들을 물리치자. 바이러스에게는 마스크가 없다. 어서 가자 바이러스보다 먼저. 두려움보다 먼저 가자. 고통에 기꺼이 손을 내밀자. 우리들의 용기는 병균 따위보다 강하다. 우리들의 격려는 혐오 따위보다 거룩하다. 그러니 내일보다 먼저 가자. 우리들의 희망을 현재이게 하자. 설령 그것이 내일이라 해도 현재로 저들을 물리치자. 바이러스에게는 마스크가 없다. 어서 가자 바이러스보다 먼저. 그러니 내일보다 먼저 가자. 우리들의 희망을 현재이게 하자. 설령 그것이 내일이라 해도 현재로 저들을 물리치자. 바이러스에게는 마스크가 없다. 어서 가자 바이러스보다 먼저. 바이러스에게는 마스크가 없다. 어서 가자 바이러스보다 먼저.
다시 시작. 아이고야, 힘들어라. 네, 우리가 배웠던 내용을 보시면은 이 모의고사 문제는 재심사 청구의 적법성에 관한 질문만 하고 있지만, 심사 청구의 적법성을 판단하기 위한 기준, 행정소송의 적법성을 판단하기 위한 기준도 함께 공부를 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네, 심사청구 이의신청이 되겠죠. 이의신청 대상적격, 무엇을 대상으로 하냐? 당연히 원처분입니다. 원처분 기관인 공단. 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재결례가. 네, 근로복지공단이 처분청이죠. 원처분 기관인 공단, 즉 원처분을 그 심사청구의 대상으로 삼게 되고, 103조의 심사청구에 관한 규정이 있고요. 103조에 보게 되면 공단의 보험급여 결정 등에 불복하는 자, 이렇게 해서 그 불복하는 자에는 누가 포함된다? 그 수급권자도 물론이고, 수급권자가 불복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죠. 네, 하나는 그 부지급 결정에 불복하는 경우가 있겠고, 또 하나는 징수 결정에 불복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급 결정에 불복하는 건 보험가입자, 사업주 쪽이 될 겁니다. 네, 청구기간은 그 보험급여 결정 등이 있으면 안날부터 90일, 얘는 90일, 90일, 90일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의신청으로서 심사청구도 90일이고, 그 다음에 재심사청구도 90일이고, 그 다음에 소송도 90일인데, 다만 기산점을 조심하셔야 되겠죠. 기산점은 전부 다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 얘기는 뒤에 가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네, 여기서 이제 심사결정, 소극적 처분, 적극적 처분 나눠가지고 과연 심사결정이 행정처분이냐 아니냐 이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김무영 학생 왔습니다. 박민우 학생 왔습니다. 전유리 학생 왔습니다. 정소영 학생 왔습니다. 한예지 학생 왔습니다. 박상진 학생 왔습니다. 유수진 학생 왔습니다. 권성민 학생 왔습니다. 네, 사랑님 그리고 베이족님 오셨습니다. 네, 여기서 우선 제일 많이 출제가 되는 것은 불승인 결정이 나왔을 때고, 이 소극적 처분 부분에서 설명을 했던 내용이 이의신청이 심사결정이 기각되는 경우도 마찬가지, 그리고 인용되는 경우도 마찬가지, 둘 다 그 심사결정은 행정처분이 아니라고 했는데요. 기각결정이 나오는 경우는 어떤 경우라고 했어요? 기존의 거부처분을 그냥 둘 뿐이다. 유지하는 것뿐이다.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다. 두 번째, 만약에 인용결정을 내리는 경우라고 한다면 인용결정은 역시 행정처분은 아니고 대신 처분청인 공단은 뭘 하게 된다? 최초 신청을 받아들이는 처분을 해주게 된다. 그것이 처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적극적 처분, 적극 처분은 바로 지급결정 그리고 징수결정의 문제가 되겠죠. 네, 이경주 학생 왔습니다. 네, 보시면은 침해적 처분이 내려진 이후에 다시 행해진 동일한 내용에 반복된 침해적 처분은 2차 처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사실 이거는 직접적인 관련성은 없어요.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지도 모르겠다 라는 생각에서 추가 설명을 해놓은 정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 볼 때 판례는 두 개가 있죠. 행정대집행에서 행정대집행은 개고, 확정, 실행, 비용 이렇게 네 단계로 이루어지게 되죠. 네, 뭐라고요? 개고, 처분 나오고, 확정은 대집행 영장에 의한 통지가 되는 것이고, 실행, 대집행 실행은 강제 철거가 되는 것이고, 비용은 비용 납부 명령을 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 개고 처분 부분이죠. 개고 처분 1차 개고, 2차 개고가 이렇게 있을 때 그때 2차 개고는 의무 이행을 해야 되는 기간을 조금 더 연장해 주는 의미밖에 없는 것이고, 새로운 법적 효과, 새로운 의무가 부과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2차 개고는 행정처분이 아니다라고 판례가 보고 있고요. 이게 독촉 쪽에도 판례가 있습니다. 독촉 쪽에 판례가 있는지 솔직히 저도 옛날에 몰랐어요. 근데 독촉에 대한 문제가 객관식 문제로 한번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도 판례가 있나? 개고 판례를 소개하고 설명할까? 아니면 따로 판례가 있나? 한번 찾아봤는데, 그 문제 때문에 독촉도 2차 독촉이 행정처분이 아니라는 판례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네, 다른 강사들 같은 경우에는요, 그러니까 세무사 쪽에서 알게 됐는데, 다른 강사들 답안 쓴 거를, 답안이래, 그 해설 쓴 거를 다 봤는데, 세무사 쪽에 책도 다 갖고 있거든요. 봤는데 뭐 소개를 1차 개고, 2차 개고 판례를 가지고 그냥 설명하고 끝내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모르면 역시 남들도 모르는 거야. 네. 네, 최근에 뭐 알게 되고 여러분들은 내가 이미 알게 된 후에 수업을 해서 설명을 했던 부분이고요. 네, 1차 독촉, 2차 독촉. 세상에 판례를 다 안다는 건 좀 그건 그래요, 솔직히. 네. 1차 독촉, 2차 독촉에서 2차 독촉도 역시 처분이 아니다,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거부 처분하고 비교됐던 부분이고요. 공단의 보험급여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한 승인, 지급결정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부당이득금 징수처분, 예, 보험급여 징수결정이라고도 부르죠. 의 취소를, 이게 이제 적극적 처분이잖아. 지급결정, 징수결정. 취소를 구하는 심사청구가 받아들여지지 않는 경우에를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 다시 2차 처분을 하는 게 아니다. 전에 지급결정 나왔던 거, 전에 징수결정 나왔던 거를 그냥 유지하는 것밖에 없다는 거죠. 종전의 승인 또는 징수처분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에 불과하고, 예, 기각결정과 그 결과 통지는 아무것도 아니다. 사실행위에 불과하다. 새로운 법률관계의 변동이라는 것은 없다는 거죠. 행정처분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버리면 되게 단순해져요. 소극적 처분 위의 문제도 적극적 처분 밑의 문제도 기각결정은 그냥 무슨 처분이든 간에 그냥 그거를 그냥 그대로 존치시킨다. 그냥 유지한다. 그 의미밖에 없고 바뀌는 거 아무것도 없다. 결국 행정처분이 아닌 이유가 완전히 똑같아요. 완전히 똑같고, 그 청구를 받아들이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위에서 거부처분, 소극적 처분은요, 최초의 신청을 받아들이는 새로운 처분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뭐 그 얘기를 지금까지 계속한 거죠. 별도의 거부처분을 취소함은 없고, 취소함이 없이 그냥 최초의 신청을 받아들인다. 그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는 어떠냐. 여기서는 이거는 적극적 처분, 침익적 처분이기 때문에 뭔가를 신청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신청을 받아들이는 처분을 한다, 이런 식으로 말하게 되진 않겠죠. 청구를 받아들이는 경우에는 심사청구의 대상인 처분을 심사결정으로서 취소하는 게 아니고, 이 심사결정, 인용결정을 내립니다. 이게 취소한다는 의미가 아니고 그냥 받아들인다, 여기까지예요. 너의 주장을 받아들인다, 여기까지고요. 바로 최초의 처분을 직권으로 취소하게 될 뿐이다. 그러니까 별도로 취소라는 결정을 따로 내린다고요. 취소 처분을 따로 하게 된다는 거예요. 네, 인용결정 및 그 취지의 결과 통지 역시 사실행위에 불과하고, 처분은 어느 게 처분이에요? 이 직권 취소, 직권으로 취소하는 이게 처분이 되는 거죠. 이게. 네, 김영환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죽어버리겠네. 힘들어. 그래서 정리하면 짜라잔. 아휴, 장난도 못 치겠다. 이게 이제 전에 설명을 했던 내용에다가 지금 설명한 내용을 네, 추가한 거예요. 이게 이제 추가된 거예요. 이게 추가된 겁니다. 짜라잔 그런 거 좀 필기해. 계속 필기해. 이제 산재 사건에서 불복 절차 행정쟁송은 행정심판과 소송인데, 근데 그 행정심판은 넓은 의미여서 뭐가 포함돼? 그 밖에 행정심판이 포함돼. 즉 이의신청이 포함된다. 이의신청과 행정심판 여기까지가 행정심판, 광의행정심판이고 플러스 행정소송, 이렇게 해서 그 불복 절차가 세 개가 있다는 거죠. 세 개가. 네, 여기서 이제 권리구제 절차는 이의신청, 행정심판, 행정소송이 이렇게 있는 거고, 얘가 이름이 심사청구고 얘가 이름이 재심사청구였고, 위에 있는 요 두 아이들은 행정기관이 해결하는 거기 때문에 행정적 구제 절차고, 밑에 있는 요 아이는 사법적 구제 절차가 된다는 거지요. 그리고 우리가 위에서 배운 내용은 광의행정심판은 협의행정심판, 즉 실질적 의미행정심판은 형식적 의미행정심판과 함께 이의신청, 이게 그 밖에 행정심판에 해당한다고 했던 거고, 또 이의신청, 광의 이의신청은 진정 이의신청과 부진정 이의신청이 이렇게 포함이 되는 건데, 우리가 보통 말하는 건 당연히 진정, 오리지널이고, 오리지널 진정 이의신청은 행정심판이 아니라고 했죠. 행정심판이 아닌 이의신청이라고 불러요. 오히려 교수님들은 이 오른쪽의 표현을 더 많이 써요. 이 오른쪽의 표현을. 행정심판이 아닌 이의신청, 행정심판인 이의신청, 이런 표현을 더 많이 씁니다. 진정, 부진정이라는 표현을 잘 안 쓰시는데 써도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부진정 이의신청은 행정심판인 거죠. 요게 토지보상법 83조에 있는 그 중앙토지수용위원회의 이의신청을 말하는 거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행정적 구제 절차죠. 같은 행정부 소속 기관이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적법 위법에 대한 합법성의 통제뿐만 아니라 무엇도 가능하다. 합목적성 통제, 정당부당에 대한 판단도 할 수 있다. 판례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신 적 있습니다. 예시답안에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소송은 뭐 권력분리 원칙상 사법부니까 당연히 합법성 통제만 할 수가 있다. 이게 앞에서 설명드렸던 내용에 요거 정도가 내가 좀 추가한 부분이고, 요게 추가한 부분이고, 지금 방금 설명한 게 여기죠. 여기야. 아, 어지러워. 씨.
어우, 생명이 막 단축되네. 어우, 씨, <laughs> 생명이 막 단축되고 있어. 내 생명. 어우, 씨, <laughs> 내 생명. 아, 내 생명. 아. 네, 주님이 나의 생명을 95세까지 연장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네. 어딘가 좀 사용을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단련을 시키시는 거겠지요. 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께서 크게 들어 사용하실 때까지 졸라 뻐기는 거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존나 버티자! 버티는 것이 길이라. 아무런 계획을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소극적 처분, 적극적 처분 이렇게 있는데, 기각결정, 기각결정 얘네들은 소극이든 적극이든 그냥 그 처분을 유지하는 것에 불과하니까 다 사실행위, 아무 의미 없어, 바뀌는 게 없어, 뭐가 바뀌었니 이거고, 그 다음에 인용결정, 얘네들도 어쨌든 결과적으로 둘 다 사실행위 처분이 아닌 건 매한가지인데, 그러면 인용을 했을 때 뒤에 뭔 일이 생기냐? 뒤에 그 처분청이 최초의 신청을 받아들이는 인용처분을 하게 되는데, 요게 행정처분이라는 거야. 요게. 그 다음에 적극처분은 기존에 있었던 처분을 직권으로 취소를 하게 되는데, 요게 행정처분이라는 거야. 요게. 여기가 행정처분이지 그 결과 통지가 행정처분인 건 아니다. 이것이죠. 그렇지요? 네, 샬롬님 안녕하세요. 샬롬님 샬롬. <laughs> 샬롬님 샬롬. 네, 샬롬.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깔끔하지? 끝. 그 다음에 재심사 청구. 네, 요 재심사 청구가 이게 이제 문제로 나왔던 거지요. 나왔던 거고. 네, 재심사 청구 문제점. 심사 청구의 결정에 대해서 불복하는 자는, 그러니까 재심사 청구를 바로 다이렉트로 꽂을 수 있냐? 못한다. 심사 청구를 거쳐와야만 한다는 얘기죠. 심사 청구에 대한 결정에 불복하는 자가 재심사를 청구한다. 얘기는 여기 오기 전에 거쳐와. 갔다 오라고 이거지요. 고용노동부에 설치된 의결기관으로서 재심사위원회, 산업재해보상보험 재심사위원회. 얘는 얘가 행정심판위원회예요. 얘가 재결청입니다. 그렇죠? 심사청구에도 분명히 뭐가 있었죠? 산업재해보상보험 심사위원회 이런 게 있었죠. 심사위원회. 근데 걔는 그냥 내부적으로 의결한 애들이고, 얘는 밖에다가 대놓고 떠들기도 해. 떠들기도. 예, 재결청의 행위도 한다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넌 누구냐?
행정심판법 제4조 1항에 따르게 되면 특히 필요한 경우에, 특히 필요한 경우, 이건 이제 워낙에 익숙하죠. 특히 필요해, 이건 뭐야? 아, 바로 전 시간에 본 2010년도 행정심판법이고, 지금 걸 봐야지. 지금 건 맨 마지막이 2017년도 그 4월 18일 말고 10월 31일 날 또 한번 개정이 되긴 했는데, 뭐 이건 뭐 여러분들에게 의미가 있는 부분은 없고요. 없고요. 심판법 4조. 이 4조죠. 4조. 이 4조 뭘 사조? 밥 사조, 술 사조. 이 4조가 2010년도 1월 25일 날 행정심판법이 전면 개정이 되면서 2010년도 거예요. 2010년도 1월 25일 날 그때 개정될 때 이 밥 4조, 술 4조 요게 처음 생긴 거예요. 그쵸? 예, 사안의 전문성과 특수성을 살리기 위해 특히 필요한 경우 외에는 이렇게 이게 처음 들어왔어요. 밑에 있는 행정심판의 종류가 원래 4조에 있었다가 지금 5조로 밀려 있는 거야. 4조가 새로 들어와서 얘가 삽입된 거고, 이 법에 따른 행정심판을 가름하는 특별행정불복 절차로서 특별행정심판이라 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특별한 행정불복 절차 길잖아. 특별행정심판 이나 이 법에 따른 행정심판 절차에 대한 특례. 요 특례 요건 뭐야? 요거는 지방자치법 140조의 이의신청 그런 걸 말한다고 했죠. 특례를 다른 법률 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조 2항도 이제 익숙하시죠? 4조 2항도. 4조 2항은 뭐예요? 다른 법률에서 특별행정심판이나 이 법에 따른 행정심판 특례 방금 위에서 만들 수 있다고 한 거, 특히 필요한 경우에 한해서 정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법률에서 규정하지 아니한 사항, 개별법에 정하고 있지 않는 부분은 이 법이 정하는 바에 따른다. 내가 일반법이다. 다른 거 없으면 나를 보충적으로 적용하라. 이거고요. 그 다음에 그 뭐 산재법 같은 경우에는 아무 말 없어도 4조 2항에 따라 행정심판법으로 갔을 텐데 111조에서 네, 심사청구나 재심사청구에서 없는 내용은, 산재법에 없는 내용은 행정심판법을 적용하자라는 별도 규정까지도 111조에 두고 있었죠. 이거 4조 2항 있으니까 이걸로만 해도 되는데, 그치? 친절한 놈 같으니라고. 이런 친절한 친구. 네, 그 다음에 3항을 보시면요. 이 3항은 1항하고 묶여 돌아다니는 친구라고, 1하고 3하고 2항은 내가 일반법이다 선언한 거고, 1항하고 3항이 친구 짱구야. 1항하고 3항이.
관계행정기관의 장이 특별행정심판 또는 이 법에 따라 행정심판 절차의 특례를 신설하거나 변경하는 법령을 제정 개정할 때는 뭐 한다고? 미리 사전에 중앙행정심판위원회하고 좀 협의 좀 해라. 해라. 이겁니다. 해라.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이 특별행정심판 절차 등이 너무 남설이 돼가지고 또 만들어져, 또 만들어져, 또 만들어져. 그러면 <gasps> 뭐 얘는 뭐 10일 만에 가라 하고 뭐 <gasps> 쟤는 뭐 30일 만에 가라 하고 <gasps> 다 다른 거야. 다 다른 거야. 아, 헷갈려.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그래서 어지럽게 하지 마. 국민들 어지러워. 생명 단축돼. 그래서 어떻게 하자고? 야, 앵간하면 행정심판법으로 하자고. 뭘 이렇게 자꾸 남설을 하냐? 복잡하게. 이렇게 해서 사조가 들어온 거고. 네, 여기서 1항에서 요건을 던진 거고요. 진짜 필요할 때 아니면 하지마 이렇게 해갖고 나서 네가 진짜 필요하다 생각해도 중앙행정심판위원회한테 물어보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엄격하게 제한을 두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 그런 얘기죠. 다시, 아, 여기가 아니구나. 엉뚱한 걸 폈어. 네, 이건 아까 기본 강의할 때 온 거고. 얘는 뭐라고요? 특별행정심판 절차이다. 이거 이렇게 말쓰면 돼요. 업무상 재해를 당한 근로자의 신속한 구제, 네, 공정한 심사를 위하여. 뭐 이건 뭐 히스토리는 알고 있잖아 우리가. 처음에는 원래 민법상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보험급여를 보험급여가 아니지 그때는. 예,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배상금을 누구한테? 사용자한테 받아야 되는 건데 회사에서. 그런데 근로기준법에 보상에 관한 규정이 들어왔고, 그래서 조금은 더 확실하게 받을 수 있게 됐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회사가 그지면 또 내가 다쳤는데 돈을 못 받게 되고, 그래서 책임보험의 형태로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을 만들고 보험급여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바꾸게 되었다. 이것은 다 무엇이다? 신속하게 언능 언능 빨리빨리 주기 위한 것이다. 예, 뭐 신속한 구제 뭐 당연한 거잖아요. 그쵸? 그렇고요. 아, 이제 좀 진지하게 해야겠다. 진지하게 해야 돼. 진지하게. 진지. 진지. 네, 진지. 진지하게 해야 돼. 왜 진지하게 해야 되는지 알아? 여러분, 박보영이라는 사람 있잖아요. 박보영. 그치? 응? 박보영. 뭐 나왔지? 전에 재밌는 거 하나 있었는데 드라마? 한 2년 전인가? 근데 박보영이 이제 유튜브를 한단 말이죠. 근데 박보영 유튜브가요, 박보영이 말투하고 생김새가 어린이 같아서 유튜브가